안녕하세요, 비제이 풀릭입니다. 헤이, 자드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렇게 박력 있는 경찰이다.
응! 무섭구만.
하하하하.
헤이, 파이어.
못 던진 사람은 곤봉으로 때려줄 테다.
뭔 소리야?
파이어님?
저는 어깨가 큰 파이어예요.
어깨가, 오.
어, 고, 고개 좀 제대로 들으세요.
목, 목 디스크인가요? 한 대 때려줄게요. 어우, 진짜 목 디스크네.
당신 목 없어요. 졸아무서워.
아, 무서워.
일단, 어, 저희가 아까 팀을 정해놔서, 일단 빠르게 하겠습니다.
고고싱.
방귀뽕.
빵.
방금 <laughs>
뭐야?
안 돼!
<laughs> 멍청한 놈.
뭐하냐?
플릭님!
<laughs>
같이 가요, 플릭님! 플릭님 같이 가요!
아, 완전 웃겨. 아, 멍청한 놈.
플릭님!
야, 일단 우리 빨리, 빨리 빨리 하자고.
정의의 하이파이브!
아! 야, 나, 나 치지 마. 오, 죽을 뻔.
어, 플릭님, 제가 나무, 나무 다 들고 뛰어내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죽일 거야. 게임에서 말고 진짜 현실에서.
저 돌도끼 하나만 만들어줘요. 빨리 돌 캐서. 빨리 돌 만들어서.
잠. 이런! 이런, 이씨. 아, 상관없어.
야.
왜?
야, 계급장 떼고 싸우자, 이 자식아.
야.
옵시디언? 어, 옵시디언?
야.
미쳤냐?
야. 야!
아, 근데, 아, 솔직히, 옵시디언 에바였다고!
야!
아, 나도 옵시디언.
상관없어. 쌤쌤이네.
너 양동이 있냐? 그냥 빈 양동이.
어, 잠깐만.
계급장 떼고 얘랑 싸우고 싶다, 진짜, 갑자기. 갑자기, 오, 옵시디언을 만들어? 아, 나 빨리 돌도끼 하나만 만들어줘.
이거.
오케이, 됐다.
아, 저기 있는 걸 그냥 소박하게 만들어? 어차피.
어, 망했다.
뭐야, 갑자기. 망했다.
나 cobblestone 생성기 세 개나 망했어.
응?
세, 세 개 만들었거든, 여태까지.
응.
세 개 다 망했어.
근데 너는 뭘 하길래 cobblestone을 세 개나 만들어?
아니, 하나 했는데 망쳐갖고, 하나 했는데 또 망치고, 하나 했는데 망치고.
레알? 그런 거야?
응.
무한루트?
오.
오. 나, 나 그거 없앨 뻔했어, 다리.
풀릭님?
뭘 끝난 거야? 아, 왜, 왜, 왜 카톡을 보내? 지금 이거 방송하는데.
풀릭님, 제가 잘못 본 건가요, 방금?
뭐.
풀릭님이 어, 용암에 부들부들 떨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.
You got play.
너무 따뜻했어.
You got play.
그, 그, 그 님한테 지금, 그 님한테 지금 빨리 그 보내지 말라고 해.
누구?
그, 그 님 있잖아. 우리 위해 희생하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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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냥 그 벤지님이라 불러요.
아, 그런가? 파이어 너무 불쌍해.
야, 이거 물 내려놔.
응?
쏟을 수 있어. 양이 나 꼬라봐.
죽여, 죽여.
완전 기분 나쁘네?
죽여.
니가 뭔데 날 꼬라봐?
<laughs>
내 양동이만 세 개 있어.
쟤 뭐하는데 양동이가 생기냐?
잠깐만. 아, 진짜.
왜?
얼음 깨졌는데 얼음이 안 나, 물이 안 나와.
단단한 얼음으로 넣으셨나?
아, 안 움직여. 어, 됐다.
우리 obsidian 수법 쓸까?
아, 다이아 곡괭이 어떻게 만들 건데?
그렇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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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- 아, 아, 잠깐 죽는다, 죽는다.
자드, where?
왜요?
비밀.
<laughs>
Oh, yeah.
너 죽었어? 풀릭? 아니, 풀릭이란다.
풀,
어? 우찬, 너 설마 또 죽었니?
아니, 그건 뜨겠지.
파이어 주제.
아니, 근데 쟤 되게 세. 나는 있잖아. 나는 경찰이야. 철컹철컹. 야, 네가 왜 날 꼬라봐?
얘 불이야. 죽여.
제가 어, 나를 불로 태우면 나 죽어. 내 불이 없지. 닉네임만 파이어일 뿐.
진짜 불이 있는데.
레알? 레알?
우리 기지에 있잖아.
너네한테도 있어.
맞아.
나, 나, 나 성 공사해야지.
나의 더러운 성질머리? 양이 왜, 왜 동물들이 계속 나 꼬라보냐?
죽여.
야, 그리고, 그, 그, 맨 위에 있는 거 있잖아.
어.
그 여섯 개. 여섯 개, 솔직히 그거 다 가져가는 건 에바야.
응. 왜?
그거 너무 많아.
아니야.
아, 그럼 상대는 못 하잖아. 야, 그거 가져갈 거면 겉에 있는 철은 못 가져가기. 그렇게 하자.
아, 아야, 아야, 그러면 한 세트 남겨놓게, 한 세트. 아니야, 딱 하나, 딱 하나. 철.
아, 두, 두 개는, 두 개는 해야 된다.
아,
블럭 두 개.
야, 야, 나 나무 많이 캐왔어.
No. 잘했어.
아, 철 한 개를 뭐 하라고.
아니, 그거, 아니, 여덟 개 돼.
아홉 개야. 분명 근데.
아니야, 그 여덟 개야? 아, 아, 아니구나. 아홉 개구나.
뭘 바꿀래 아홉 개지?
이제 내 예상 지금 중앙 갔다.
나? 안 갔는데? 나 집에서 돌 캐고 노가다 중이야.
노동.
님 어디 갔어요?
노동의 시작.
위에.
언제 글로 갔지? 님, 당신에게 어 열심히 노동을 하라고 아이템을 드릴게요.
누구?
님이요.
하지마. 밀면.
열심히 흙을 캐라고 뭐 삽을 드릴게요.
캐, 빨리 일단 캐. 너, 너가 캐.
너네 돌 안 만들었니?
음,
왜 만들어? 어차피 이길 거.
흑요석, 흑, 얘가 흑요석 생성기라는 걸 만들었어.
야, 야, 돌도 안 만들었어?
얘, 야, 얘가 매우 신기해, 신기방기한
왜 만들어?
그럼 돌곡괭이도 없겠네?
흑요석, 아니, 얘가 매우 신기방기한 흑요석 생성기를 만들었다니까?
있어야 돼?
아, 야, 그러면은, 그러면은
야, 너 뒤에 봐봐.
알아, 앞에.
그것도 없을 거 아니야. 그럼 돌곡괭이도 없을 거 아니야. 응?
어. 아, 뭐해? 아, 나와. 아, 먹었냐? 아,
내가 흑 캘 거야!
이거 흙 아니야, 멍청아.
흙이잖아.
이거 돌이야.
이게 왜 돌이야?
이거 돌이잖아, 밑에 있는 거.
눈깔 피었냐?
너야말로 눈깔 삐었냐?
구운 돌이야.
그냥 돌.
진짜야. 구운 돌 맞아.
아, 좀 나와. 아, 진짜. 나 때리고 있니?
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
나 챙겼어.
일단 나무 다 캤고,
따다다다
아, 맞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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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두 개 남겨주기로 했지, 두 개. 제 저기 있네. <laughs> 저기 있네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?
죽이자!
저기 있네.
아, 진짜 진짜 제발 죽이지 마.
너 또 다 가져왔냐?
응. 어. 떨어졌다.
<laughs>
야, 준이야, 준이야, 네가 싸워, 가서.
아, 제발 제발 기다려봐. 했니?
어?
했어?
뭐를?
뭘?
아니요. 이- 이제 오는 사람들 다 죽여버릴 거야. 아, 너네 나무 나무 거- 나무 곡괭이 들고 여기서 돌 캤지?
아니.
아니, 우리 원래 결국에 있었어. 그리고 게임 끝났어.
왜?
내가, 어, 니네 집 다이아 부서졌어. 내가 이 부쉈다니까?
왜?
준이야?
돌곡괭이로 부수면 안 돼.
뭘 부셨냐, 너?
<laughs> 야, 방송사고다.
돌곡괭이로 부수면 안 돼.
망아, 야, 야, 방송사고 너 어떡하냐?
<laughs>
돌곡괭이를 왜 부시냐?
야, 방송사고 일어났어. 준이야, 방송사고 일어났어. 아니, 비제이님 방송사고 일어났어요.
어. 이렇게 된 거 그냥 우리가 이긴 걸로.
뭘 너네가 이겨?
<laughs> 우리가 이긴 걸로. 우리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.
뭔 소리? 뭔 똥 같은.
와.